안녕하세요. 태유TV의 태유입니다.
넌 누구예요?
뭐?
너.
물.
박태야, 우리 태유태야, 오랜만인데요. 우리 오늘 뭐 만들어 볼 거예요?
무. 이거요.
물속 친구들 아쿠아매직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아빠랑 이제부터 만들어 볼게요.
네.
열어볼게요.
네. 짜잔.
자, 우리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오, 아쿠아매직. 우와, 통인데요. 물감통인 것 같아요.
빨강.
우와, 여러 가지 색깔 진짜 많다. 이거 되게 대단한데요?
응.
와, 보니까 16, 몇 가지죠?
빨강.
12가지의 색깔이 있네요. 와, 대단하다. 자, 응고 파우더도 있고요. 물고기 틀 세트도 있고요. 만드는 설명서가 있어요. 우리 아빠 설명서 읽어서 같이 만들어 볼게요.
네.
태아도 만들어 볼까요?
응.
네. 태유는 아기상어 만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물감을 짜보는 거예요. 태아도 한번 같이 짜보, 아빠 힘 줘줄까요? 같이?
네.
자, 힘 주세요. 짜잔.
우와.
눈, 여기도 눈 좀 더. 눈.
이것 봐, 아빠.
됐다. 입도 해볼까요? 입?
아니야, 내가.
태연한
태아가 할 거예요?
태유는 이제 핑크. 태윤이는 이거 이렇게. 오, 이거 이쁘다.
해보세요. 예쁘지?
응. 둥 것도.
너무 재밌지?
응.
오, 태유 잘하네요. 그렇게 막 쭉쭉 짜는 거예요.
우와, 이것도 타야 같아.
맞아. 아빠는 여기 물고기 만들었거든요.
네.
분홍색으로 무늬 주고요. 갈색이랑 그 다음에 파란색, 하늘색으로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꾹꾹 짜면, 오, 나온다.
태유는 이렇게 지금 하고.
갈색 오징어예요, 태아야.
태유는 빨강,
네.
이거 먹으면 안 돼요.
파랑, 하늘, 빨.
알죠? 먹는 거 아니에요?
태유는 파랑, 빨강, 하늘, 핑크.
자, 만들어 보세요.
태유는 이렇게 하고.
더 세게 짜세요. 꽉꽉 채세요.
됐다.
헤헤, 잘하네. 아빠 좀 도와줄까요?
네.
자, 우리가 만든 물감, 이거를 물에다 이렇게 아까 이 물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
응? 응? 네. 네.
그래서 만져도 돼요.
아, 왜 먼저?
저절로 빠질 때까지. 근데 하얀색은 만져도 되는데 물감 만지면 안 돼요. 태유 재밌어요? 얼마 다 된 거는 우리 몇 시간 동안 기다려야지 빵빵하게 커진대요.
다 된 거는요? 태울 거도?
네, 좀 기다려야 된대요.
유라 누나랑 똑같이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유라 누나에서도 봤죠? 태아 재밌나요?
네.
<laughs> 우리 아빠랑 같이 완성해서 이따 더 볼게요. 자, 이렇게 물에다 넣고 3시간 정도 기다리면 빵빵해지면서 완성이 된대요.
네. 네. 네.
태아 기다려집니까?
네.
보고 싶어요?
네. 이거 오징어야.
오징어예요. 이제 구경하서 보자.
네.
이따 만나요.
네, 만나요.